안녕하세요. 초롱부동산 TV소장 방희선입니다. 최근 한 열흘 동안은요, 부산의 부동산 거래 분위기 자체가 정말로 많이 바뀌었습니다. 한 열흘 전부터는 정말 태풍 전야 같은, 아니 이미 설 태풍이 온 것 같은 그런 것처럼 급매들이 좀 빠져나가고 있고 거래가 좀 많이 늘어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이런 중에 이제 상담을 했던 하나의 사례 중에 이제 하나가 굉장히 좀 양도 차익이 많이 난 집이 한 채가 있는데, 소장님 저는 이건 뭐 집 한 채라서 얼마까지 비과세가 됩니까? 이런 상담을 이제 주고받다가 저 시골에 조그마한 무허가 주택이 하나가 있는데 무허가 집인 거예요. 주택 그 재산세 과세 대상에는 등재는 돼 있는데 재산세는 내지는 않는다는 거죠. 그런 경우에 그거는 집에 안 들어가지요? 이렇게 질문을 주셨어요. 안 들어가겠습니까? 무허가 주택이? 들어가거든요. 근데 그거를 우리가 흔히 세금은 각자 우리들의 편리한 방식대로 생각을 하고 판단을 하고 결정을 해서 이미 일을 다 벌린 후에 그때 가서 이게 비과세가 되겠지요 이렇게 했다가는 정말로 세금 폭탄을 맞는 일이 발생합니다. 그러니까 그런 내용들 중에 조금 조심해야 될 부분은 아까처럼 무허가 주택을 놓고 볼 경우에 아까 시골에 머릿속에도 있지도 않고 재산세도 고지 안 되고, 재산세가 고지 안 되는 경우는 건당 금액이 제가 알기로는 2,000원 미만일 때는 부과가 되기는 되지만 납부를 안 해도 되기 때문에 고지서가 안 나오는 거예요. 주택용으로 등재가 되어 있어도 금액이 너무 과소 금액이기 때문에 주택으로 다 그건 되지만 면제가 되어 있는 거죠. 과소금액이라서. 그러다 보니까 머릿속에 아 이거는 재산세도 안 내고 하니까 그냥 막 잊어버리는 거예요. 그러다가 양도차익이 잔뜩 난 집 한 채를 비과세인 줄 알고 팔았다가는 그 무허가주택 그 한 건 때문에 이제 세금 폭탄을 맞게 되는 일이 발생이 됩니다. 그래서 그거 잘 챙기셔야 되고요. 그런 그 상담이 있었습니다, 실제로. 그래서 깜짝 놀라셔가지고 이거부터 챙겨봐야 되겠다고 면사무소에 한번 가봐야 되겠다고 그런 상담을 받고 가셨던 분이 계시고요. 그런 경우에는 무허가주택 때문에 자칫 세금 폭탄이 될 그런 이제 사례였고, 또 지금 하나는 오늘 지금 여기 올려드리고자 하는 내용은요. 지금 이제 우동 3구역 재개발이 조합 평형 신청 그 단계이기 때문에 어느 평형을 신청해야 될지를 너무너무 이제 많은 분들이 좀 혼란스러워하면서 전화 문의도 많았고 이제 상담이 있었는데요. 이렇게 우동 3구역처럼 사업시행 인가가 난 후에는 이제 대체주택을 매수를 하실 수가 있어요.
대체주택 이제 매수는 지금처럼 좀 장이 이렇게 움직이려고 할 이런 시점에는 또 괜찮고 똘똘한 그런 재개발 지역에 아직은 진도가 좀 덜 나간 그런 구역에 이제 집을 무허가주택이나 이런 건 가격이 조금 저렴한 것들이 많겠죠. 이게 뭐 그 감정평가 받을 금액이 이런 거는 많아야 진짜 500입니다. 그러다 보니 매매가 자체가 거의 다 이제 프리미엄 금액인 거죠. 그래서 좀 소자본으로 똘똘한 구역에 아직 진도가 조금 남아있는 조합 설립 정도 됐거나 뭐 그런 정도의 사업시행 인가전인 그런 구역에 무허가주택을 하나를 이제 매수를 하시되 어느 정도 거주 요건을 좀 살 수 있는 그런 집을 이제 산 경우인데, 이런 무허가주택도 나중에 대체주택으로 인정을 받을 수 있을까요? 하는 질문을 또 국세청 홈택스에 올라와 있는 상담 사례가 있어서 사실은 아까 소개해드리고 싶었던 거는 무허가주택 머릿속에 없던 그것 때문에 세금 폭탄 맞는 거를 조심하자는 그 내용을 올려드리고 싶었는데요. 같이 한번 올려봐 드립니다. 둘 다 참고를 하시면 하나는 아주 좋은 재테크가 되고 하나는 세금 폭탄을 피할 수 있는 그런 그거였죠. 여기 보시면 질문이 이렇습니다. 안녕하세요. 제목이 재개발 사업시행 인가 후 무허가주택 취득 시 대체주택으로 인정이 되는지 여부입니다. 대체주택 인정되는 그거는 우리가 법조문 소득세법 시행령 156조의 2 5항에 있는 내용을 그 항목을 다 충족을 해야지만이 이제 혜택을 보는데요. 그 요건은 1년 이상 실제 거주를 전 세대원이 해야 되고, 나중에 재개발이 되고 있는 사업시행 인가가 난 요 재개발 구역에 완공된 요 아파트에 나중에 입주도 하셔야 됩니다. 완공 3년 안에, 사용승인일로부터 3년 안에 실제로 대체주택 그 매수했던 그 당시에 전 세대원이 다 완공된 그 재개발 아파트에 들어가서 실거주를 하시되 3년 안에 그 안에 이제 들어가셔야 되고, 그 다음에 대체주택도 그 완공된 사용승인일 플러스 3년 안에 1년 이상 거주 요건을 충족한 걸 처분을 해야 됩니다. 그래야지만이 대체주택의 요건인데, 그 조문을 충족한다는 전제하에 질문을 한번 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재개발 지역 내에 거주하고 있습니다. 사업시행 인가 후 대체주택을 구입하려고 하는데, 대체주택의 구입 요건의 가장 첫 번째는 재개발되는 그 구역의 사업시행 인가 후에 매수를 하셔야 됩니다. 사업시행 인가 전에 뭐 매수를 하는 그거는 또 안 됩니다. 사업시행 인가 후에 매수를 해야 되고요. 이제 구입하려고 합니다. 근데 그 주택이 무허가 주택인 거죠. 똘똘한 재개발 구역에 아직 관리처분 나기 전 그런 구역에 한 1년 이상 거주했다가 뭐 얘를 또 처분을 할 수 있죠. 처분하고 그 뒤에 요 아파트 입주 때까지는 전세를 거주하신다든지 이러면서 양도 차익을 또 잠시 내볼 수 있는 거죠.
거주요건만 충족해 놓으면 되니까, 그죠? 근데 만약에 여기 1년 이상 거주했다가 그 뒤에 또 다른 집을 샀다, 이거 처분하고, 그러면 중간에 파는 집은 대체주택이 안 됩니다. 맨 마지막 것만 그 적용이 되는 거거든요. 그러면 입주할 때 다 돼간다, 만약에 그런 것 같으면 이 관리처분 후에 요 대체주택 사는 거는 그 뒤에 사셔도 되거든요. 똘똘한 재개발이 완공돼서 입주를 뭐 한 2년쯤 남겨놨다 이럴 때, 대연디아이엘 같은 경우에 입주 대략 아직 2년이 채 안 남았잖아요. 사업시행 인가 다 났고 지금 관리처분도 나 있잖아요. 근데 여기에 만약에 이미 원조합원이셨다 하면 지금 대연 3을 사셔갖고는 안 되고, 원래 관리처분 전에 대연 3을 가지고 계셨던 원조합원 분이라면 지금쯤 예를 들어 똘똘하지 않았던 살고 계셨던 그 뒤에 집은 만약에 매도를 하고 지금 괜찮은 재개발 지역에 무허가 주택을 하나를 사서 최소한 1년이나 요 입주할 때까지 한 2년 정도를 거주를 하시다가 대연 요 3 완공된 곳으로 들어가신다. 그러면 그 무허가주택이 대체주택이 되는 거예요. 이해가 되시죠? 그런 경우에 이제 무허가주택을 샀는데 주택재산세 나온대요. 이 집은 거의 2,000원이 넘는가 봅니다. 그죠? 제법 큰 집이네요. 주택재산세도 다 나옵니다. 그 재개발 지역에 아파트가 준공이 되면 요 재개발 요 사업시행 인가 났던 요게 준공되면 입주도 할 거예요. 그죠? 근데 대체주택을 그때 이제 매도하고 들어가려고 하는 거예요. 무허가주택을. 양도세 비과세 적용을 대체주택 비과세를 요걸 받을 수 있냐, 요게 질문인 거예요. 뒤에 산 집이 비과세로 적용되는 거는 대체주택 외에는 거의 없죠. 이런 경우에 답이 어떨 것 같은가요? 곰곰 한번 생각을 해보시고 답을 한번 보겠습니다. 여기 봤더니 뭘 해놨냐면요. 비상담의 경우 국내에 1주택을 소유한 1세대가 그 주택에 대한 주택재개발 사업 또는 주택재건축 사업의 시행기간 중에 거주 목적으로 취득한 대체주택을 양도하는 경우에는 아래 요건 1, 2, 3, 요게 아까 소득세법 시행령 156조의 2, 5항에 있는 조항들을 이제 얘기하는 겁니다. 다 충족하고 요렇게 대체주택을 팔 때는 비과세 특례가 적용 가능하다라고 되어 있죠. 이 말인즉슨 무허가주택도 대체주택으로 얼마든지 1년 이상 거주하신다면 사셔도 된다는 그런 겁니다. 왜 집으로 넣어서 양도세를 무허가주택도 그냥 기존 무허가주택 막 다주택이면서 가지고 계시다가 대체주택이 아닌 경우에 홀딱 판다. 양도세 내잖아요. 집으로 보기 때문에, 그렇죠? 그럼 대체주택 살 때도 비과세 혜택 주는 거는 걔를 집으로 보니까 혜택을 줘야 당연한 내용이고 맞겠죠?
근데 이걸 또 정리 안 해놓으면 이게 되는 거야 마는 거야 막 헷갈리지 않습니까? 그래 혜택 보는 거야 뭐 세금을 뭐 안 내는 그거라서 뭐 또 그렇게 적용을 하면 되는데, 아까처럼 시골에 완전히 재산세도 안 나오는 조그마한 무허가 주택, 그것 때문에 똘똘한 집을 그 집 없다고 생각했다가 그냥 비과세를 홀딱 팔았다가는 절단이 나는 수가 있습니다. 물론 뭐 농어촌 주택이나 이런 거에 뭐 적용되는 다른 특례가 적용되는 것 같으면 모르겠는데, 보편적으로 그냥 이렇게 무허가주택 시골에 가입고 하는 거는 적용됩니다. 그 주택수에 들어갑니다. 잘 확인해 보셔야 될 필요가 있는 거겠죠. 오늘은 이렇게 무허가 주택으로 세금 폭탄을 맞는 경우와 그 다음에 무허가 주택도 대체주택에 적용이 돼서 아주 절세를 할 수 있는 플랜 두 가지를 한번 검토를 해봤습니다. 정말 지금 뭔가를 사시려고 그동안 고민을 하셨고 시점을 보고 계셨다 하면 지금 열심히 돌아보셔야 됩니다. 거래가 굉장히 많이 늘었고요. 초롱부동산에서도 너무너무 바빴습니다. 한 열흘 동안에. 그러니까 열심히 사실 분은 발품을 파시고 잘 검토를 해보세요. 오늘도 행복한 밤 되시고요. 초롱부동산 TV소장 방희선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